라고 선택을 해서 그러면 바로 실행을 해볼게요. 자, 가져오고 ChatGPT로 답장이 작성됐고요. 네, 제 메일로 가보면 이렇게 임시 보관함에 메일이 작성이 됐고요. 요걸 바로 보낸 게 아니라 제가 초안 작성만 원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수정하셔서 바로 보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마케팅 데이터 사이언스입니다. 업무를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구글 문의가 오면 자동으로 답장 초안이 작성돼 있으면 좋겠다. 구글 시트가 업데이트되면 자동으로 이메일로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작업들은 사실 자동화가 가능한데요. 물론 앞서 GPT를 만들어 보면서 이메일을 불러와서 GPT로 하여금 답장 초안을 자동으로 작성하게 하거나 아니면 URL을 넣기만 하면 뉴스레터를 작성해주는 뉴스레터 GPT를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요. 이런 GPT를 활용한 자동화는 사용자가 먼저 ChatGPT 웹사이트를 열고 명령어나 데이터를 입력해야 일어나는 일이죠. 그런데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Zapier나 Make 같은 업무 자동화 툴을 사용하면 언제 시작할지 설정만 해놓으면 해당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원하는 액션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업무 자동화 툴의 시작으로 Make나 Zapier 같은 업무 자동화 툴에 대한 소개, 그리고 Make 가입하고 시작하기, 그리고 Make에서 ChatGPT API와 연동하기, 그리고 실제로 간단한 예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mail로 문의 메일이 왔을 때 ChatGPT로 답장 초안을 작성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직접 개발한다면 이런 시스템이 필요할 건데요. Gmail에서 새로운 이메일을 감지하고 가져오고 그 내용을 다시 ChatGPT한테 보내서 답장을 받아오고 그리고 다시 Gmail로 답장을 보내는 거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만드는 게 복잡합니다. 이걸 처리하기 위해서는 보내고 받기 위한 메인 서버도 만들어야 하고요. Gmail API, ChatGPT API와 연동하는 코드도 작성해야 하고요. 그리고 중간에 문제가 발생하면 에러 처리도 필요하고요. 이렇게 앱과 앱을 연결하려면 전문적인 개발 지식과 시간, 노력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등장한 게 업무 자동화 툴입니다. 두 개 이상의 앱들을 연결해서 자동화된 workflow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해주는 no-code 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들 업무 자동화 툴들은 이미 몇천 개 이상의 앱들 간의 연결을 다 맞춰 놓아서 저희가 직접 서버를 구축하거나 API를 연동하기 위한 코드를 작성할 필요 없이 drag and drop 인터페이스에서 쉽게 앱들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자동화 workflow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작동 방식은 아주 단순한데요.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저런 일을 해라. 이렇게 설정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새로운 메일이 오면 ChatGPT로 답장을 작성해라. 이런 자동화 flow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일이 아니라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이런 일을 하고 이런 일을 해서 이런 일을 해라. 이렇게 순차적으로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multi-step으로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표적인 자동화 툴들을 소개해 볼게요.
Zapier인데요. Zapier는 저희가 GPT에서 외부 앱들과 연동하는 그 API를 만들 때 직접 API를 설정하지 않고 그 연동을 도와주는 tool로 사용을 해본 적이 있죠. 근데 직접 그 GPT가 아니라 Zapier에서 직접 이런 이런 앱들 간의 데이터를 주고받도록 업무 자동화 tool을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Zapier는 현재 7,000개 이상의 앱들과 연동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Zapier에서는 트리거 하나와, 그러니까 언제 일어나는 거죠. 트리거 하나와 후속 액션들로 구성된 이 자동화 flow를 Zap이라고 하는데요. 무료 버전에서는 단일 트리거와 단일 액션으로 구성된 single Zap만 생성이 가능하고 월 100번 task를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즉 100개의 이메일에 대해서 답장을 작성을 하도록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은 Make인데요. Make의 경우는 이 자동화 workflow를 시나리오라고 부르는데 Zapier에서 Zap과 같은 개념입니다. 근데 Make의 가장 뛰어난 장점은 무료 버전에서도 여러 가지 multi-step으로 이루어진 다단계 자동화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월 1000회 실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처음 써봤을 때 전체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대시보드가 가장 특징적인데요. 그래서 직관적으로 내가 어떤 flow를 지금 만들 수 있는지 보면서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N8N인데요. 오픈소스 기반 업무 자동화 tool이라고 합니다. 저도 아직은 써보지 않았는데 Zapier나 Make처럼 유료 버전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자체 서버에 설치해서 self hosting으로 사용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요 N8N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도 Make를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무료로도 다단계 multi-step 자동화를 설정할 수 있고 월 테스트 한도도 많아서 자동화 tool을 처음 테스트하고 경험해 보시기에 가장 좋은 tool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Make에 들어와서 간단한 이메일 자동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정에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 구글 계정으로 간단하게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가입을 해놔서 구글 계정으로 바로 로그인을 할 거고요. 네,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면 바로 이 대시보드로 들어오는데 대시보드에서 그럼 바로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시나리오 만들기 선택하시면 앱 요 동그란 모듈이라고 하는데 요 하나가 뜨는데 트리거하고 액션들로 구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Gmail이 왔을 때 ChatGPT로 답장 초안을 자동으로 작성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첫 번째 트리거가 되는 앱은 Gmail을 선택하고요. 요 Gmail에서 그 Make하고 이미 연동해 놓은 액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이메일을 가져오는 그 이메일이 받아졌을 때 감지하는 요거를 트리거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미 트리거는 하나밖에 설정이 안 돼 있네요. 그래서 요거를 Gmail의 trigger를 설정을 하고요. 그래서 요 액션에서 설정을 마치면 되는데 여기 Gmail 계정하고 연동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요거를 이미 계정을 연동을 했는데 여기 구글로 연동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그 기업 workspace 계정 같은 경우에는 제한된 connection이라고 해서 이게 바로 제한되었지만 그래도 이메일을 쓰고 보낼 수 있는 계정 연동이 가능한데 개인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여기서 보시고 연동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online help를 누르시면 여기서 개인 계정의 경우에는 어떻게 authorization, 추가적인 authorization을 해야 되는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다루지 않고 바로 테스트를 이번 영상에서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일단 연동을 하셨다면 거기서 그 계정에서 어떤 메일 폴더의 메일을 가져올지죠. 그래서 받은 편지함을 선택을 하고요. 받은 편지함에서 그러면 뭐 여기서 그다음 어떤 데이터, 그럼 받은 편지함 다 갖고 올 거야? 라고 했을 때 simple filter를 선택을 하시면 다 갖고 올 거야? 아니면 읽은 메일만 갖고 올 거야? 읽지 않은 메일을 갖고 올 거야? 그래서 선택하실 수 있고요. 이 simple filter 말고 나중에 이제 사용하실 기회가 있으시겠지만 Gmail 필터를 선택을 하시면 Gmail의 syntax를 이용해서 그 검색어를 설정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simple filter를 선택을 하고 읽지 않은 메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져올 때 읽음으로 표시할래? 그래서 아니라고 했고요. 그리고 한 번 실행할 때 몇 개를 가져올지를 정하는 건데 요 그 Make 같은 경우에는 무료 계정에서 매 15분마다 작동을 설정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이 action flow를. 그래서 요거 15분 동안 메일이 한 개 쌓였을 수도 있고 10개 쌓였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10개를 다 가져오면 그 10개에 대해서 이 사이클에 대해서 답장이 다 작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많이 이제 가져오게 하면 안 좋다고 오류가 날 수 있다는 설명이 나와 있고요. 일단 요 한 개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느 메일부터 가져올래라고 했을 때 아까 전에 그 테스트 메일을 이미 그 서비스 문의라는 제목으로 제가 보내놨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선택을 할게요. 어디서부터 시작할지를. 그래서 요거 제가 아까 보내놓은 거고 요거를 선택해서 요거부터 할게 라는 거고, 그래서 요거를 그럼 요 모듈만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럼 제가 보낸 그 메일들이 와야 되겠죠? 메일 내용이 이제 와야 되겠죠? 그 메일이 인풋이 왔고 아웃풋으로는 그래서 메일이 언제 보내졌고 그래서 그 제목은 요거고 텍스트 요 메일이 있네요. 요 내용이 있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가상으로 제가 전 누구입니다. 그래서 이메일 자동화에 대해서 더 논의하고 협업 가능성에 대해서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팅 가능 일정 방법 요걸 확인해 달라고 요런 메일이 왔는데요. 그래서 요걸 잘 가지고 왔고요. 여기에 대해서 ChatGPT로 답장을 자동으로 작성을 해서 초안이 작성되게 하는 게 저희가 첫 번째 해볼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여기 앱에서 OpenAI를 선택을 하고요. OpenAI 역시 Make에서 여기 사용할 수 있는 액션들이 다 연동이 되어 있는데 뭐 assistant를 사용할 건 아니고 받은 이메일에 대해서 답장을 완성할 거기 때문에 요거 Create a Completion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OpenAI 역시 처음 사용하실 때는 요 연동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연동을 눌러보시면 저는 이미 연동이 됐어요. 그래서 연동을 눌러보시면 여기 API 키하고 Organization ID를 둘 다 입력하셔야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 구글 OpenAI 그 개발자 플랫폼에 가시면 OpenAI 개발자 플랫폼에 가시면 여기서 계정을 가입하시고요. 가입을 하셨다면 요 톱니바퀴 모양을 누르시면 여기서 General에서 이제 Organization ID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PI 키는 여기 API 키에서 발급을 하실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API 키 사용량에 따라서 과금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생성을 하신 다음에 노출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노출이 안 되게 조심하시고요. 거기서 생성한 API 키를 아까 Make에 입력을 하셔서 연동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연동이 됐다면 요 아까 뭐 할지는 선택이 됐고요. 네, 모델은 그 지금 최신 모델부터 예전 모델까지 다 있는데 예전 모델이 가장 싸긴 합니다. GPT 3.5가. 근데 이제 GPT-4가 더 예전 모델 중에 하나니까 쌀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비교를 해보니까 그냥 저희가 많이 쓰고 있는 GPT-4o가 더 싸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아까 전에 개발자 그 플랫폼에 가셔서 역시 Docs에 pricing에 보시면 여기 잘 나와 있는데 4는 오히려 그 인풋 100만 개 토큰당 2.5달러인데 그 3.5는 그 입력당 0.5여서 뭐 5배 정도 싸죠. 근데 GPT-4도 옛날 모델이니까 싸겠지 생각했는데 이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장 쓰고 있는 스타일의 최신 답변을, 성능 좋은 답변을 얻으시려면은 GPT-4o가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GPT-4o를 사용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생성할 수 있는 최대 토큰 수인데 이게 또 답변이 너무 길어지면 답장도 길어지지만 또 비용도 많이 부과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대 토큰 수는 일단 요 기본적인 걸로 놔두고요. 그다음에 ChatGPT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래를 설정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저희가 왜 ChatGPT 창에서도 ChatGPT한테 뭔가 일을 시킬 때 너는 누구야? 하면서 정체성을 부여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context 정보를 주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너는 누구야가 시스템 메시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user 메시지를 설정을, 그래서 제가 너한테 시킬 user 메시지를 따로따로 각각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어떤 애, 너는 누구야라는 부분을 제가 미리 작성을 해놨는데 그래서 요거죠. 너는 MDS 랩의 이메일 assistant야. 그래서 우리 회사의 제품을 잘 이해하고 답변을 잘 해줘. 그래서 요런 정보를 참고해서 답변을 작성할 수 있어. 우리 회사 정보를 간단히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MDS 랩이고 가상으로 뭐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고 이메일을 작성할 때는 고객의 요청에 대해서 감사 인사를 표시하고 간결하고 명확하게 그리고 유용하게 답변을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줘. 이렇게 assistant에게 메시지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제 메시지죠. 저의 메시지는 그러면은 다음 이메일에 대해서 적절한 해줘 하고 다음 이메일은 그 전에 요 Gmail에서 받은 데이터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text content에 안녕하세요. 제가 가상으로 보낸 그 메일을 테스트로 넣었잖아요. 그 요걸 적고 그 다음에 보낸 사람 이름, 네, 요거를 그러면 분리를 해서 이메일 내용은 요거고 보낸 사람은 그 전에 요 데이터에서 받은 데이터에서 그 전에 앱에서 받은 데이터를 활용하는 거죠. 요 동적 데이터를. 그 다음에 어떤 요청사항을 하나 추가할 거냐면은 네. 보낸 사람의 이름 요거죠. 네, 요렇게 지시사항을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save를 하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 요거를 이제 답장 초안으로 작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바로 답장 초안으로 역시 앱으로는 Gmail을 고르고 Gmail 액션 가운데서 요거 초안 작성하기가 있어요. 바로 메일을 보내는 게 아니라 그래서 드래프트 작성을 누르고 설정은 마찬가지로 연동을 해주시고 네, 여기서 폴더가 여기서 헷갈리시기 쉬운데 폴더는 아까는 왜 가져올 때는 받은 메일함을 선택을 했는데 이건 임시 보관함에 이제 저장이 드래프트가 저장이 작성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임시 보관함을 선택하시고 마찬가지로 누구한테 보낼래는 요 그 전에 받은 데이터들에서 첫 번째 앱에서 받은 데이터 가운데서 제 보낸 제 테스트 메일이죠. 요 사람한테 보내주고 그다음 제목은 요 사람이 저한테 제목을 서비스 문의라고 보냈죠. 그래서 요거를 요 그대로 쓰고 RE라고 reply로 해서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답장 내용은 아까 ChatGPT가 작성해줬죠. 그래서 요 앞에 앱에서 가져온 내용 가운데 result가 거기에 해당하고요. 지금 요 두 번째 앱은 테스트를 안 해봐서 요 내용이 지금 안 보이는데 요거 다 테스트를 해보면 거기서 가져오는 앱이 보이거든요. result를 여기 넣어주시면 되고 첨부 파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ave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테스트를 실행을 하면 되는데 이미 아까 한번 요 모듈만 실행을 해봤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디서 가져올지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다시 한번 선택을 해서 수동으로 제가 아까 테스트로 보낸 요 메일부터 시작해줘 라고 선택을 해서 그러면 바로 실행을 해볼게요. 가져오고 ChatGPT로 답장이 작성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안이 작성될 건데 어떤 답변 작성이 되는지 한번 보면 인풋이고 아웃풋에서 요렇게네요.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2월 28일 12시가 괜찮을 것 같아요. 온라인 미팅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일정이 괜찮으시면 링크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작성해 주었네요. 그럼 요게 초안이 저장이 됐겠죠? 네, 제 메일로 가보면 이렇게 임시 보관함에 메일이 작성이 됐고요. 요걸 바로 보낸 게 아니라 제가 초안 작성만 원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수정하셔서 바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메일 쓰는 시간이 뭐 10분, 5분, 10분에서 1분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요 시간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네, 이렇게 조금 더 줄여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답변을 보내볼게요. 네, 이렇게 re라는 제목으로 답변이 들어왔네요. 안녕하세요, 박경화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안 주신 미팅 일정에 따라 여기 온라인 미팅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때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답변이 작성이 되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Gmail로 새로운 메일이 오면 ChatGPT가 자동으로 답장을 작성하고 Gmail로 초안이 자동으로 작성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프로그래밍 지식이 전혀 없어도 상관없죠. 이렇게 해서 Make와 ChatGPT를 연동해서 기본적인 이메일을 자동화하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차근차근 이메일 답장을 자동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 Gmail에서 다양한 유형의 메일을 분류해서 조건에 따라 다른 맞춤형 답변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자동화하고 싶은 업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